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 오늘 수요일 아침, 예, 난초맘이 또 방송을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좀 많이 흐린데 내일은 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러는데 부산 날씨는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우리 고객님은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도 아이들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어, 어저께 이 고객님이 이 아이를 그 엘도라도를 그 많이 그 문의를 주시더라고. 그래서 난초맘이, 난초맘도 엘도라도가 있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보여드렸죠. 예, 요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는 가격을 오픈을 하는데 난초맘은 왜 오픈을 안 하느냐. <laughs> 예, 이 아이가 정확한 명칭이요. 예, 엘도라도 환타지아 페어리라는 아이입니다. 조금 유명한 개체죠. 이 아이도. 예, 밥이, 이 아이 촉수가 지금 엄청나요. 난초맘은 뭐 이렇게, 예, 이 아이 물론 개화 사이즈입니다. 열 촉이 넘어요. 이 아이는 지금 현재로. 그래서 뭐 가격을 오픈을 하라 하니까 저도 오픈하겠습니다. 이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미디아는요, 고객님 지금 토분에 있는 아이가 없어요. 다 판매되었고요. 여기 팔각분에 있는 아이 있죠? 요 아이 육만 원입니다. 요 아이 육만 원에 드릴게요. 음, 그리고 맥시마 세미알바는요, 고객님 벌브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 있죠? 예, 물론 요 꽃대 다 잡혔습니다. 예, 요 아이는 어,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벌브수가 작은 아이 있죠? 요 아이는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그리고 루브센스요. 예, 우리 루브센스도 지금 하나 있는데요. 예, 우리 루브센스도 벌브는 네 개인데 아주 벌브가 좋죠 지금. 예, 요런 아이. 루브센스도 향이 굉장히 좋기로는 조금 유명하죠, 그죠? 예, 요 아이도 어, 오늘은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안 남기고 드릴게요. 어, 그리고 요 아이 블롱고요. 꽃대 잡혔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이 아이보다 조금 더 밥이 많은 아이 제가 판매를 했죠, 그죠? 그래서 요 아이는 어, 오늘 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블롱고 꽃이 요렇습니다. 꽃도 크고 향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잼마니, 우리 잼마니는 가격을 제가 다운을 시켜드리고 싶어도 예, 좀 그래요. 그래서 어, 다섯 벌브지만 십팔만 원에 드리고, 드리고요. 메조스틱은요, 고객님, 요 두 아이 중에서 어떤 아이가 꽃이 필지, 예, 예, 요렇습니다. 원종입니다. 이 아이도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트리 안에, 예, 메조스틱 요 아이 벌브스 요렇습니다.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아이는 십육만 원에 이 아이도 꽃대 잡혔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프로퓨전이 예, 오만 원이죠. 프로퓨전은 토분에 벌브수도 많고, 예, 이렇게 꽃대도 잡혔고 지금 예, 요런 아이 벌브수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오만 원에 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객님, 요 아이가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요 아이도 큰 사이즈는 우리 고객님이 참 많이 원하시는데, 예, 그거보다도 조금 밥이 작은 아이는 십삼만 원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잡혀서 올라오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어, 신켄, 신켄테나리오인가? 티포입니다. 이 아이는 티포 계열인데요. 뿌리가 너무 잘 내렸고 새촉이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난초맘이 벌브스가 지금 뭐 네 개, 요, 요 아이는 빼고요. 예, 새촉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 아이가 꽃이 들련지 꽃은 요렇습니다. 지금 현재 예, 요런 아이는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제 조금 큰 사이즈를 했고요. 어, 여기에 황금호접 있죠? 예, 요 아이. 이렇게 좋은 아이. 예, 요렇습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에 드릴게요. 예, 우리 그리고 맥시마 알바 중 요렇습니다. 꽃은 요렇게 피죠? 예, 요런 아이 예, 오만 원에 드리도록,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우리 요 아이 룬디요. 어저께 완판했습니다. 요 아이는 다 판매가 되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있으면 어떻게 어떤 고객님이 문의를 하시더라고. 있으면 제가 또 입고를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이제 하고 오늘 그 여기서부터 할게요. <laughs> 예, 연자석곡이요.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죠. 연자석곡 어제 제가 빼서 보여드렸는데 연자석곡이 예, 오늘 이제 보내고 나면 또 예, 모자라면 제가 또 연자석곡은 재입고 하겠습니다. 이만 원에 드리고요. 예, 청옥한도 예, 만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예쁘게 예, 베르니코사, 예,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아, 그리고 헤즐넛이 하나 남아 있어요. 예, 꽃이 요렇게 피고요. 여기 또 꽃대 물었죠. 요 아이 큰 토분에 있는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 요 아이 참 한 두 아이 정도 되는데, 어, 꽃대 요렇게 물은 아이 있죠? 요렇게 많이 물었어요. 지금 여기도 물고 여기도 물고. 그래서 사이즈가 큰 우리 잔타분은 육만, 육만 원이고요. 예, 작은 아이를 안 가져가시네. <laughs> 예, 오만 원입니다. 뭐 꽃은 많이 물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아노스문 핑크인데요. 거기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꽃대가 안 보이고 있는데 우리 아노스문 핑크는요, 요래요 고객님. 지금 예, 새촉이 이렇게 군데군데 고아가 달렸어요. 요 아이 띄어가지고 우리 고객님이 예쁘게 또 지금 말고요, 뿌리가 조금 더 내린 다음에 고아를 이렇게 몇 군데가 있거든요. 띄어서 우리 고객님께서 예, 예쁘게 또 한번 심어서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 예, 아노스뭄은 이렇게 꽃이 피죠. 핑크는 예, 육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어, 요 아이, 예, 요 아이는 제가 지금 걸어야 되는데 걸지를 못해 가지고요. 루덴마니아입니다. 루덴마니아 켄, 켄 케이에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굉장히 유명한 품종이에요. 예, 귀하고요. 몸값이 좀 하죠, 이 아이. 예, 이 아이도 우리 고객님께 저렴하게, 벌브수가 많아요. 지금 세척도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 아이도 우리 고객님 원하시면 제가 또 저렴하게, 예, 몸값이 하지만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저께 그, 아, 어저께 우리 철피속곡 판매했죠. 예, 난초맘이 이거 이만 원에 판매했어요. 그게 이제 어저께 우리 그 고객님이 그 저 어디 어디 업체에서 이거를 <laughs> 좀 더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상하다. 우리 농장주님이 나 다 줬다 했는데 그랬더니 두 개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좀 기분이 조금 난초맘이 저렴하게 드린다고 하는데, 예, 그래서 저는 입고 가격이요, 고객님. 뭐 밥이 많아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철필석곡 이만 원에 판매할게요. 예, 저 아이는 어, 제가 농장주님하고 다시 의논을 해보겠지만, 만약에 우리 고객님, 저기 우리 농장주님이 아, 그 철필석곡 내가 좀 깎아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환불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핑콕투도 저는요, 이 아이가 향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분명히. 근데 어저께 우리 댓글에 어떤 고객님께서 핑콕투는 향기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정정할게요. 우리 고객님이 뭐 향기가 없다 그러면 없겠죠. 그죠? <laughs> 그래서 우리 핑콕투는 쌍대, 쌍대 이상입니다. 예, 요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펴요. 개나리 꽃처럼. 그래서 우리 핑콕투는 쌍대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너무나 예쁜, 진짜 이 아이는 향기 있어요. 음. 요 아이는 예, 핑크레이디라는 아이인데요. 요래요. 요 아이가 이제 어저께 하나 폈어요. 이제 핑크레이디가 여기에 하나는, 요 아이는 제가 분질러 먹어가지고 제가 그래도 아까워서 꽂아놨는데 요래요. 지금 예, 우리 핑크레이디 요렇게 꽃이 핍니다. 향기 좋죠? 요 아이 그 이만 원에 판매할게요. 예. 그리고 로보트, 로보트 꽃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유향입니다. 그래서 로보트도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예, 그 오늘 제가 아직까지 조금 바빠가지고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아이들 빼지를 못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많은 아이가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거 하시고, 어, 그리고 오늘 고객님 여기 어저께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원종 호접, 아 원종이란다. 초미니 호접 예, 보여드릴게요. 우리 초미니 호접을 사 종에 오만 원, 일 종에 만 삼천 원 판매를 한다 했는데요. 고객님 이렇게 보시면요, 이 아이 초미니 맞죠? 이렇게 작아요. 근데 꽃대 안 보세요. 이 꽃대 올라온 거예요. 뿌리가 아니고. 꽃대는 다 한 대씩은 다, 한 대, 두 대는 다 물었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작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이번에 그 수입해 와서 그 난초맘이 부산에서 굉장히 큰 난원에서 이 아이를 수입을, 네 가지를 수입을 했는데 난초맘이 제일 먼저 입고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 우리 호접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자리 차지 많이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한 번쯤은 키워보시면 어떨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좀, 어, 입고를 했고요. 필요하시면 또 제 입고도, 어, 가능하게끔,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르쳐 드릴게요. 이 아이는 스노우 페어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초콜릿입니다. 예, 그리고 오렌지 큐트입니다.
그리고 퍼플 베이비입니다. 요런데요. 어, 우리 고객님이 사 종 다 하시면 난초맘이 오만 원에 드리고요. 한 종만 하겠다 뭐 이렇게 하면 만 삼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쁘죠, 그죠? 고객님 진짜 예뻐요. 이 아이가 너무 예뻐요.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귀여워. 저도 시간 날 때 이제 종류별로 해서 토분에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그 세 개밖에 없는데요. 요 아이 우리 고객님 다 사만 원짜리 달라 그래. 그래서 이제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제가, 예, 꽃대도 하나밖에 없고 밥도 뭐 많지도 않고 이런데, 아무튼 제가 이 아이를 재입고 할 수 있으면, 예, 제가 재입고 해서 사만 원, 삼만 오천 원 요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품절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작은 아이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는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는 꽃대가 두 대네요. 예. 그리고 덴파레 어저께, 예, 이제 덴파레는 어, 삼 종에 제가 사만 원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품절되었고요. 이제, 예, 요 아이는 제가 이만 원이라 그랬는데 요 아이는, 아, 하나 있네. 하나 남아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요 아이 지금 그 핑크, 그 다음에 연두, <laughs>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꽃분홍, 예, 요렇게 해서 삼 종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 아이도 많이 저기 그 나갔는데, 일월송은요 두 개에 만 이천 원, 예, 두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예, 그렇게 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소엽, 예, 우리 소엽은 촉수가 세 촉, 네 촉 돼요. 지금 정말 좋아요. 뿌리 한번 보십시오. 예, 아직 꽃은 안 올라오지만 요런 아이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쁘죠. 미니 대엽. 이 아이도 어저께 인기가 좀 좋았는데 제가 지금 빼지를 못해가지고, 우리 대엽은 세 개 만 원 요렇습니다. 꽃대 다 물었어요. 요 아이는 세 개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저께 제가 잠깐, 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아이 어저께 판매가, 예, 요 아이가요. 고객님 제가 이 꽃대 이렇게 물었죠. 그죠? 예, 밥이 굉장히 좋고 깨끗해요. 이 아이가 고객님, 저는 왜 그런지 이번에 굉장히 조금 고가로 입고가 되었어요. 이 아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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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책정했던 거하고 또 틀리게 제가 했거든요. 왜냐하면 가격이 안 맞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조금 내렸어요. 그래서 수입 대륜입니다. 수입 대륜인데 꽃은 어떤 아이가 필지 저는 몰라요, 지금. 근데 아무튼 이번에는 이 아이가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왔어요. 어쨌든. <laughs> 그래서 요 아이 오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요 아이, 어, 요 아이는 버진인데요. 우리 버진은 예, 만 팔천 원에 판매할게요. 근데 쌍대는요, 이만 원에 입고 가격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쌍대는 이만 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요 아이가 스콘바키아가요. 스콘바키아 티비 아내가 지금 품절이에요. 예, 요 아이가 지금 현재 품절인데 난초맘이 이 아이는 지금 그 오늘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시집을 가야 돼요. 그래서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제가 스콘바키아 티비 아내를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예, 정말 정말 좋죠. 예, 부작을 하셔도 되고요. 스콘바키아 티비 아내가요, 정확한 명칭입니다. 이 아이가. 예, 어려워서 제가요, 그냥 이렇게 그냥 꽂아놨어요. <laughs> 예, 삼만 오천 원인데 요 아이는 제가 추가 구매가 가능해요. 우리 농장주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밥 좋은 아이로 제가 몇 아이 더 데리고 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 우리 미소 이만 오천 원 하죠. 이런 아이. 예, 우리 미소 이만 오천 원인데 이 아이도 지금 두 분, 예, 요 나가 한 분인가? 하여튼 요 아이도 제가 필요하면 제가 재구매 가능하니까, 예, 그렇게 하시고, 우리 미소 삼만 원인가? 이만 오천 원인가? 예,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 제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했어요. 예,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어제 판매가 되었고, 아, 요 아이, 예, 오크리아나, 예, 요 아이도 세미알바예요, 고객님. 이 아이가 꽃이 좀 이쁘게 안 펴가지고 요 아이 한 분 드릴게요. 요 아이 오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스텔라, 예, 이제 스텔라가 이제 꽃이 완전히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꽃이 예쁘고, 한번 보십시오. 요 아이가 스텔라입니다. 예, 스텔라 만 오천 원. 요 아이도 재구매 가능합니다. 예, 몇 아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두 아이인가? 예, 아무튼 우리 스텔라, 예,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세, 세 개. 음, 그리고 차코엔시스는 예, 만 팔천 원입니다.
향기가 너무 좋죠. 차코엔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뽑아볼게요. 꽃대는 두 대 이상입니다, 고객님. 여기 또 올라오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은하수, 제가 제 입고 했죠. 은하수는 예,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우리 은하수는 예, 만 팔천 원에 판매합니다. 이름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엔젤키스 제가 어저께 설명드렸죠. 어제 엔젤키스 많이 판매를 했는데 이래요. 지금 너무 좋아요. 엔젤키스가. 우리 부작하셔도 되고, 예, 지금 꽃대 여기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 아이들 다 꽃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고객님. 몽우리 달라 그러면 몽우리 드릴 수 있어요. 요, 요렇게. 예, 조금 다소 작죠. 지금 이 아이들이 조금 늦게 올라오나 봐. 아, 저 빨리 올라오면서 이렇게 촉수가 이래요. 근데 우리 고객님 촉수 많은 거 달라 그러시면 제가요, 이런 아이 보낼 거예요. 예, 이런 아이. 예, 요렇게 엔젤키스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스프링 선세이션이 지금 예, 요런데요. 예, 요런 아이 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제가 바빠가지고 <laughs> 되게 빠르죠. 예, 요 저기 단정화 만 원이고요. 그리고 다화 지갑난이 예 있어요. 다화 지갑난 어떻게 제가 몇 아이 더 데리고 왔는데 우리 다 없어가지고 다화 지갑난은 쌍대고요, 고객님. 층수가 이래요. 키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예, 꽃대는 두 대고요. 예, 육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고객님 차코엔시스 팔각분에 있는 아이들 이 세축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꽃대가 네 대인데요. 보이시나요? 예, 차코엔시스 사각분에 있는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아, 어저께 참 이 아이도 나갔지. 예, 요 아이도 차밍루비인데요. 너무 이쁘죠? 삼만 원입니다. 차밍루비는 언제든지 고객님, 그죠? 꽃이 잘 입어요. 또 올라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삼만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도 재구매 가능하니까 우리 고객님께서 주문을 하시면 난초맘이 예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육기, 우리 화이트 브리달 육기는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고객님이 한 분이 몇 개씩 사셨어요. 향기도 너무 좋죠. 우리 화이트 브리달 육기는 어, 이 아이도 워커리아나 교배종입니다. 예, 교배종 중에서는 정말 잘 나온 아이예요. 이 아이는. 예, 이렇게 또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예, 꽃대 꽃, 꽃 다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우리 화이트 브리달 육기는 예, 사만 원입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가격을 제가 정말 내려 드리고 싶어도, 예, 요, 요렇게 판매하는 곳이 없어요. 육기 같은 이런 아이는. 그래서 토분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못 봤어요. 그냥 풀분에 뭐 판매하는 곳은 있기는 하더라마는, 예, 아무튼 그래서 자랑질을 조금 해봤습니다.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고급스러운 아이니까 이 아이는 고급종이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은 <laughs> 요 아이, 이 아이 고객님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덴드로비움 원종이라는데 향기는 진짜 좋아요. 고객님. 꽃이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덴드로비움 원종 해고판에 붙어 있는 아이, 요 아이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고객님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가 루덴마니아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가격이 왜 그런지 루덴마니아 가격이 굉장히 지금 많이 저기 돼가지고, 루덴마니아 루브라, 제가 어저께 이 아이를, 이 비슷한 아이를 조금 판매를 했는데요. 예, 그 아이보다 이 아이가 좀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요 아이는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루덴마니아 루브라입니다. 제가 어저께 그 판매를 다 했죠. 그죠? 그래서 요 아이는 십오만, 이 아이 처음에도 입고할 때 가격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이 너무 이쁘다. 예, 펜석곡입니다. 우리 펜석곡, 예, 너무 작죠? 그렇지만 가격은 세요. 오만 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이 아이가요, 어, 목이 자꾸 잠기네. 요 아이가 고객님 크라운폭스죠. 예. 이 크라운폭스도요, 워크리아나 교배종입니다. 근데 교배종 중에서는 제일 비싼 아이예요, 이 아이가. 왜 그러냐면 꽃도 예쁘지만 향기도 좋아요. 그래서 그 입고 가격이 항상 비싸고, 이게 지금 뿌리가 너무 잘 내렸죠, 그죠? 크라운폭스. 예. 요 아이도 제가 항상 이 아이는 십팔만 원 이하로 파, 판매해 본 적이 없어요. 가격이 너무 세서. 그래서 오늘 요 아이는 조금 저렴하게 우리 고객님 문의 주십시오.
요 아이는 지금 가격 오픈을 못 하겠어요. 지금 현재로는. 어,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요 아이도 뿌리가 정말 잘, 비올라세아 플라미아 알바입니다. 예. 요 비올라세아 플라미아 알바고요. 요 아이도 제가 판매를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데 벌브스가 요렇고요. 꽃은 요렇습니다. 비올라세아 플라미아 알바, 요 아이도 저렴하게 제가 판매하겠습니다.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이 번이라고 해서 십이만 원이 아니고 <laughs> 예, 그렇게 드릴게요. 예. 오늘 여기까지 방송. 아, 참, 검, 지네발란요. 우리 지네발란 고객님 참, 그, 요 아이, 요 아이 하나에 남아있어요. 요 아이. 예. 요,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릴게요. 예, 우리, 그렇게 하고, 오늘 이제, 예. 아, 이 아이가 이름이 뭐냐면, 고객님. <laughs> 저기, 이 아이도 지금, 이 아이도 제가 지금 꺼내놔야 되는데, 자리 때문에 못 꺼내놓고 있었어요. 요 아이요. 예, 이 아이가, 아이고, 이름표 보여드려야지. 지금 그때 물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자꾸 여쭤보셔서 제가 오늘 공개를 할게요. 이 아이가 퍼프라타 알바입니다. 예, 퍼프라타 알바고요. 꽃대 물었습니다. 이 아이도 저렴하게 제가 어, 아직까지 그 영수증을 보기는 했는데, 이 아이 지난번도 제가 한번 판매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저렴하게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둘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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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봐서 어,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시켜 드릴 만한 아이가 있으면 예, 난초맘이 또 방송을 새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소개 못 시킨 아이들도 좀 있는데요. 예, 오늘 <laughs> 오늘 배송이 조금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 급하게 예, 방송을 또 해봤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예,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 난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